커리어 플래닝에 왜 은유가 필요할까? 커리어 플래닝 딱딱하고 지루해. 나의 커리어 플래닝 왜 이렇게 재미없지? 늘 하던 방식대로 목표를 세우니 지루해. 숫자표 리스트만으로는 뭔가 부족하다고요. 그렇다면 여기 딱딱하고 복잡한 현실을 넘어 나만의 길을 찾는 비법. 바로 은유예요. 은유 즉 메타포란 한 사물이나 개념을 다른 사물이나 개념에 빗대어 표현하면서 그 둘 사이에 있는 유사성을 바탕으로 새로운 의미나 감각을 창조하는 표현 방식입니다. 핵심은 무엇 무엇처럼, 무엇 무엇 같이와 같은 직접적인 비교 연결어를 사용하지 않고 A는 B이다라고 단정적으로 표현한다는 점입니다. 이를 통해 듣거나 읽는 이가 숨겨진 의미를 스스로 발견하고 상상력을 발휘하도록 이끌며 메시지를 더욱 강렬하고 감성적으로 전달합니다. 그럼 간단하게 커리어 플래닝에서 은유를 사용한 방법을 알아보시죠. 첫째, 복잡한 나를 한 문장으로 정의하게 해주죠. 나는 경력바다를 항해하는 선장이다. 어때요? 한결 멋지죠? 둘째, 막연한 목표를 생생한 그림으로 바꿔줘요. 나의 목표는 에베레스트 정상 등정이다. 듣기만 해도 심장이 뛰지 않나요? 셋째, 예상치 못한 어려움도 다르게 보게 해요. 걸림돌은 나를 더 강하게 하는 파도다. 이는 좌절 대신 도전을 외치게 하죠. 은유는 딱딱한 현실을 나만의 스토리로 만들어줍니다. 그를 통해서 몰입하게 하게 만들기도 하고 동기도 부여하죠. 이제 자신의 커리어 플래닝에 상상력이라는 날개를 달아서 자신의 상황을 은유하여 빛나는 미래를 그려보세요. 이상 경력선장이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